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제가 악세서리 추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걸 찍어봐야겠다 생각하게 된 계기는요, 제가 최근에 제 데일리 룩을 보다 보니까 옷은 계속 달라지는데 악세서리가 똑같은 거예요. 제가 사실 이십 대 때는 그런 포인트 되는 옷이나 악세서리를 되게 좋아해서 전체적으로 좀 그렇게 포인트 되게 많이 입었었어요. 그런데 어쨌든 삼십 대가 되고 또 예전에 비해 그런 과감함에 대한 용기도 줄고 좀 귀찮기도 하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 옷은 여전히 제 취향이 묻어있지만 악세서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힘을 빼게 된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무드를 살려주긴 하면서도 튀지 않는 그런 데일리한 아이템들을 제가 즐겨하고 있다는 사실을 스스로도 깨닫게 되어서 내가 쓰고 있는 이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면 악세서리에 대한 취향이 없으신 분들도 이렇게 무난하게 시도해보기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챙겨온 아이템은 이렇게 귀걸이 네 개, 목걸이 세 개고요. 뭐 반지, 팔찌 많지만 그건 다음 스텝이에요. 일단 데일리 룩은 이렇게 목이나 귀처럼 얼굴 근처를 조져줘야 된다. 자, 이제 하나씩 얼굴에 얹어볼게요. 가장 먼저 제가 정말 문신처럼 하고 다니는 귀걸이가 있습니다. 반짝반짝거리는 큐빅 귀걸이인데요. 넘버링 제품이에요. 저도 처음에 아, 이렇게 쥐콩만한 귀걸이를 무슨 십만 원 되는 가격으로 사나 했는데 가치가 있습니다. 크기는 쥐콩이지만 정말 하고 안 하고가 너무 다르다. 이렇게 얼굴이 빛나 보여요. 어, 사실 제가 오늘 이거 영상 촬영 끝나고 바로 춤 수업을 가야 돼서 그냥 막 버려도 되는 가디건 입고 왔거든요. 근데 이 가디건 하나에도 이 액세서리 하나만 하면은 그냥 뭐 일상 룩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에 목걸이를 했을 때 어떤 느낌이 드느냐, 그게 또 포인트거든요. 짜라란! 요즘 정말 모두가 하고 다닌다는 진주 목걸이입니다. 사실 진주는 하나는 있어야 돼요, 하나는. 그래야지 코디가 이렇게 다채로워질 수가 있는데, 저는 사실 그런 정석 똥똥똥 귀걸이보다 비정형 진주 목걸이를 샀어요. 왜냐면 제 얼굴이 살짝 묘하게 정석 동그란 진주 귀걸이를 하면 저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정말 버릴 것 같은 옷이었는데 목걸이 하나 해주니까 뭔가 룩이 좀 세련됐죠? 맞죠? 정말 누가 봐도 땀 빼러 가는 사람 같죠?
하지만 이렇게 위쪽만 보면은 약간 뭔가가 좀 드레스업한 듯한, 그리고 신경을 조금 쓴 듯한 그런 룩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그런 풀 스커트 있죠? 약간 레이스 그런 스커트를 입으면 또 약간 공주 룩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조금 힙한 진을 입는다면 또 되게 요즘 느낌의 룩이 돼요. 너무나 기본템이라고 할 수 있는 나시 원피스를 하나 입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목걸이를 한번 먼저 해볼게요. 별 디자인이라 할 것도 없어요. 이런 체인 형태의 목걸이인데요. 이건 엠주 제품이에요. 요것도 좀 가격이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를 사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요 아이가 아주 그냥, 그냥 이렇게 입었을 땐 되게 밋밋할 수 있는 목을 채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제가 지금 살짝 짧게 했어요. 넥라인이 좀 올라와 있는 옷이어서 이렇게 사실 옷 자체가 굉장히 깔끔한 그런 때에는 어, 액세서리가 과하면 저는 좀 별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요즘 자주 하는 이 귀걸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육각형 형태의 귀걸이인데요. 이거는 넘버링 제품이에요. 넘버링은 전체적으로 가격이 좀 있는 브랜드인데요. 어, 소재가 굉장히 좋아요. 실제로 제가 조금 피부가 예민한 편인데 이렇게 사용을 했을 때 알러지가 거의 없다. 그리고 이 고급스러움이 착용을 해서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딱 티가 나요. 그래서 저는 이 귀걸이 진짜 사실 어떤 코디에도 맞춰 하는 편인데 이런 느낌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귀를 조금, 조금은 힘을 준 거잖아요. 이럴 때는 거의 이 엠주의 목걸이를 같이 하곤 합니다. 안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것 같고, 그렇다고 힘을 주기에는 조금 과할 것 같을 때 하면 너무 좋은 제품. 그리고 다른 목걸이랑 이렇게 믹스 매치하기도 너무 좋아요. 아, 그리고 이렇게 조금 묵직한 실버 귀걸이를 할 때는 머리를 묶어주면 또 굉장히 예쁘답니다. 고급진 이미지. 이런 느낌입니다. 머리를 아주 개판으로 묶었군요. <laughs> 그래도 느낌만, 느낌만 봐주세요. 이렇게 로우 번 스타일일 때 이런 느낌으로 코디하면 된다. 그럼 상당히 예쁘다. 자, 이제 다음 거, 다음 거 한번 가볼게요. 어, 요즘 좀 핫한 옷이죠? 이렇게 꾸레주의 탑을 입었는데요. 어, 요런 약간 좀 힙한 느낌, 그런 느낌을 낼 때는 저는 요 necklace를 주로 활용합니다. 하트 펜던트가 달린 끼워서 쓰는 목걸이인데요. 쉬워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린 다음에 연결해주면 끝입니다.
사실 이건 좀 포인트가 되는 목걸이라서 저는 깔끔한 옷보다는 조금 과한 느낌일 때 얘를 많이 활용을 해요. 혹은 정말 너무 깔끔해서 포인트가 아예 없다 할 때 쓰거나. 이건 전체 샷을 한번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 전에 귀걸이. 이렇게 좀 목을 볼드하게 할 때는 저는 귀는 최대한 힘을 빼는 편인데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넘버링의 큐빅 귀걸이 같은 것도 뭐 좋지만 이 귀걸이를 활용을 해요. 가로수길의 한나라는 브랜드가 있는데요. 가로수길에서 굉장히 오래 영업을 하고 계신 디자이너 브랜드인데 제가 정말 옛날부터 좋아해서 지금도 꾸준히 방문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설-, 조금 이렇게 동그란 반원 형태의 귀걸이인데요. 이거 정말 마성의 귀걸이에요. 이런 귀걸이 하나 갖고 계시면 진짜 활용도 좋으실 거예요. 귀를 감싸주는 느낌인데 크게 튀는 느낌 없죠? 음. 바지도 한번 힙한 걸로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전체 샷은 이런 느낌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런 볼드한 목걸이 쓰실 때 어, 이거랑 뭐 매치해야 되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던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쓰시면 크게 무드를 해치지 않으면서 또 어울리는 코디 가능합니다. 자, 이제 하나 남았죠? 요 링 귀걸이입니다. 링 귀걸이 뭐 워낙 고전템이고 또 정말 많은 브랜드에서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는데 이 제품은 헤이라는, 아이고, 헤이라는 브랜드의 귀걸이에요. 헤이. 제가 한 오 년 전에 샀나? 사 년 전에 샀나? 살짝 요렇게 조금 볼드해요. 그렇다고 막 엄청나게 두껍지는 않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냥 디자인만 요렇게 나왔고 얇은 링이 아니다 뿐이지 되게 가벼워요. 침이 요렇게 동그랗게 돼 있어서 뒤에다 끼우는 형태인데요. 목걸이도 하기 싫고 그냥 너무 귀찮은 날 있죠. 그런 날에 이런 귀걸이 하나 꼭 해줍니다. 귀걸이 중이나 목걸이 중에 아무것도 없이 나가는 날은 저에게 없어요. 왜냐면 얘는 진짜 신기한 게 이거 하나만 딱 해주면 어, 정말 대충 입은 날에도 어, 그래도 현영이는 역시 옷을 좋아하는 친구구나, 패션을 고려를 하고 나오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해주거든요. 지금 정말 그냥 기본 하얀 셔츠를 입었을 뿐인데 이거를 하고 안 하고 좀 다르죠? 그래서 저는 목걸이 같은 것도 생각하고 싶지 않을 때 정말 그냥 나가는 날에 이 귀걸이 꼭 해줍니다. 정말 모든 옷, 모든 코디에 다 어울려요. 골드 링 귀걸이는 또 조금 중후한 그런 무드가 생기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실버 링 귀걸이는 진짜 그냥 다 어울려요. 다.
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들을 정말 똑같이 구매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비슷한 디자인에 비슷한 소재라면 사실 정말 거의 비슷한 느낌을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것들 중에서 아, 요런 룩에는 또 요런 아이템이 어울리겠구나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많겠지만, 만약에 액세서리 활용 능력이 조금 부족하다 하신 분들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들 중에서 좀 비슷한 느낌으로 원하는 가격대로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 이 영상이 반응이 좋으면 지금까지 또 많이들 문의 주셨던 그런 볼드한 아이템 활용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구독, 좋아요 <laughs> 해줄 거죠? <laughs> 음.